시편 백사십일 편 우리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임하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와 함께 악을 행치 말게 하시며 저희 진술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 저희의 재난 중에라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저희의 관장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지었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발, 밭 갈아 흙을 부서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음부 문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행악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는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다 함께 효와 행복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와 행복은 십이월 십구일 환난을 지혜롭게 극복하는 법입니다. 우리 먼저 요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 저희 재난 중에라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시편 백사십일 편 오 절 말씀. 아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남의 어려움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많은 충고를 한다. 그러나 정작 자신이 어려움을 겪게 되면 어찌할 바를 모르고 갈팡질팡한다. 다윗은 하나님을 다급하게 부르는 긴박한 상황 속에 있다. 그러나 우리는 다윗을 통해 환경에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환난을 극복하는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를 배울 수 있다. 첫째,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심치 말아야 한다. 다윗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감하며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를 쉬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께 전달되는 향기가 되기를 바라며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절박하게 부르짖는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도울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쓸 수 있었던 것이다.
둘째, 악인의 진수성찬을 먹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사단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앞에 모두가 탐낼 만한 부귀와 영화를 차려놓고 악한 방법으로 그것을 누리라고 유혹한다. 사단이 우리 약점을 이용하지 않도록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셋째, 뼈아픈 책망이라 할지라도 이를 은혜로 여기며 기쁘게 받아들여야 한다. 누구나 책망보다는 칭찬을 좋아한다. 더구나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는 다른 사람의 책망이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악인의 달콤한 입맞춤은 우리를 죽이는 독이지만 의로운 친구가 주는 책망의 상처는 결국 우리를 살리는 약이 된다. 사랑의 책망을 달게 받아들이는 자는 환난을 극복하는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은 환난을 지혜롭게 극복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요, 누구나 자기를 보호하고 자기를 방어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나를 지키려고 하는 본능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가까이 가려고 하면 막고 주위에 담장을 쌓고 여기 이상 들어오면 안 돼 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모두 자기를 철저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거 하나만 붙들고 살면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나를 보호하려는 것은 좋지만 그것이 너무 심하면 큰 장애와 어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옛날 조선 때 흥선대원군 때 담장을 쌓았어요. 쇄국 정책을 펼쳤습니다. 쇄국 정책은 무엇이냐? 나라의 빗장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외국의 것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정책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때 우리나라 고유의 문화는 지킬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발달된 서양의 문물을 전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성만 높게 쌓아놓고 문을 다 걸어 잠그면요, 성장이 없고 발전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자기 방어가 너무 강한 사람은 성장이 없어요. 또한 영향력을 미쳐야 되는데 자기 방어 때문에 영향력을 확장시킬 수가 없습니다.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맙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요, 혼자만의 세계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창을 열어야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요, 우리에게는 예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의 생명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들이 걸어가야 될 길인 것입니다. 우리 초대교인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무서워서요, 마가 다락방에 숨어 있었습니다. 일종의 자기 방어예요. 그러나 기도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다락방을 뛰쳐나와 만방을 향해 달려나가지 않습니까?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이런 것이 바로 영향력이 있는 삶인 것입니다. 만약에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자기 방어만 있다면요, 어떻게 세상을 향해서 나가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자기를 방어하는 단계를 성령의 능력으로 뛰어넘지 않으면요, 절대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런 의미에서 오늘 요절 말씀인 오 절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 저희의 재난 중에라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자기를 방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받아들이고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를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내가 나를 지킨다고 생각하니까 방어막을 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덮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압도적인 하나님 은혜 아래 놓이면요, 세상이 나를 건들지 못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지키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스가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그 사면에서 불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옛날에 방어를 하려고 하면은 몇 겹씩 성곽을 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람 손으로 쌓는, 쌓는 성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불이 성곽이 된다라는 거예요. 평지에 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불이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처럼 불말과 불병거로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위험이 있을 때 하나님의 성곽으로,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로 기도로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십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까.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주는 축복으로, 절망은 은혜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꿔주신다는 말씀인 것이에요. 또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요, 요셉이 이렇게 증거하지 않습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악을 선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셨다 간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나를 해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 선으로 바꾸신다라는 압도적인 은혜, 여기에 무슨 자기 방어가 필요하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떤 말이 오고 간다 할지라도 수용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나는 항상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어려움을요, 하나님께 맡기면요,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 나타난 현상이 뭐냐면 우리들의 눈이 열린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캄캄한 밤에 운전할 때 실내에 불을 환하게 켜고 있으면요, 밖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밤에 운전할 때 차 안에는 불을 끄고 운전을 하지 않습니까? 캄캄해야 밖에 빛이 잘 보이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 돈이라는 불이 환하게 밝히고 있으면요, 그 돈만 바라보다가 하나님의 빛을 보지를 못하는 것이에요. 또 내 안에 지식이라는 불, 내 능력이라는 불, 그거 바라보다가 하나님의 빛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랬어요. 건강한 두 다리 믿고 있다가 환도뼈가 부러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보였잖아요. 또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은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하늘로부터 불이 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때 제단 위에 물을 붓습니다. 제단 위에 물을 부은 이유는 무엇인가? 다른 가능성을 나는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가능성 외에는 내가 다른 것 붙들지 않겠습니다라는 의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방어하려는 태도와 비판하려는 태도를 내려놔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무방비로 있으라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은혜의 보호막으로 나를 지켜주세요라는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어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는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우리가 이제 보다 더 넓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넓어진다는 것이 무엇이냐?
자기를 보호하려다 보면요, 자기와 비슷한 사람만 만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전혀 다른 사람을 만날지라도 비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혈연과 상관없이, 지연과 상관없이, 빈부와 상관없이, 또 정치적인 견해와도 상관없이 수용할 수 있고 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사셨어요. 요한복음 십이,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요, 나다니엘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 나다니엘에게 내가 메시아를 봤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나다니엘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 메시아는 어디 출신인데? 나사렛이야. 그랬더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어. 이거 다 예수님이 들으셨잖아요. 저라면은 엄청 기분이 나빴을 것 같아요. 근데 나다니엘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는 나사렛 차별하는 사람과는 상종 안 해. 나는 나사렛 싫어하는 사람과는 같이 일 안 해. 이게 아니시고요. 그냥 듣고 흘려버리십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네 안에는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은요, 비단의 말 신경 쓰지 않으시고 자기 방어도 안 하시고 그 사람을 수용하면서 장점만 이야기하시잖아요. 그 사람을 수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좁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넓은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넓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 구 절 보면요, 나를 지키사 저희가 나를 잡으려 놓는 올무와 행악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는 믿음, 그리고 압도적인 은혜로 나를 보호해 주세요라는 기도, 이 믿음과 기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넓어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요셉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넓어지는 것이에요. 우리가 용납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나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니 불안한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넓어지고 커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믿음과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하나님을 신뢰하면 생기는 현상 중에 하나가 깊어진다는 거예요. 자기가 깨져야지 깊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 다시 한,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내 기도를 받아주시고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깊어지는 것이에요. 종려나무가 있거든요. 종려나무는요, 물이 없는 사막 속에서도 잘 자라납니다. 종려나무가 사막에서 잘 자랄 수 있는 이유는요, 뿌리에 있는 것이에요. 뿌리가 깊게 깊게 내렸기 때문에 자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종려나무는 키가 대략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가 되는데요, 뿌리는 대략 열 배 정도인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까지 뻗어 내려간다고 합니다. 땅속 깊이 뻗어 내려가기 때문에 사막과 광야에서도 잘 자라날 수 있으면서 어떤 가뭄에도 견디고 죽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것이에요. 만약에 종려나무가요, 비만 기다리고 있다면요, 금방 다 말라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뿌리를 깊이 내렸기 때문에 죽지 않고 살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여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지켜주실 거야. 내가 어려운 상황에 놓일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믿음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해라. 하나님께서 뿌리를 내릴 힘을 분명히 주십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도록 할게요. 우리에게는 자기 방어의 본능이 있어요. 내가 내 힘으로 환난과 어려움을 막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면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단계를 뛰어넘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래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압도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인간관계 영역이 넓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사업의 영역이 넓어지길 원합니다. 우리들의 영향력의 영향, 영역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환난에 벗어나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노-, 기도도 들으시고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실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오늘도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로 새 노래를 부르는 감사와 평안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확장되게 하시고 신앙이 얕은 신앙에서 뿌리 깊은 신앙으로 깊어지게 하셔서 외부의 어떠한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생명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서 그 생명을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기도하며 기도로 돌파해 나가는 믿음의 자녀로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